안녕하세요, 감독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laughs> 사연이 되게 좀 없어 보이긴 하는데 영화가기가 되게 배고파요. 근데 저희 때, 그러니까 지금 한참 전 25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영화를 하려면 어떻게 했었냐면 이제 그 막내 조연출부터 시작을 했었어야 돼요. 조연출부터 쭉 시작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서 자기 시나리오를 개발해가지고 영화 한 편을 얻어내면 그 영화가 대박 나면 가는 거고 망하면 그냥 굶는 거예요. 그래서 저 아직도 기억나는 게 98년도인가 그 직업인 조사표 있잖아요. 거기에서 조연출 1년 연봉이 얼마인 줄 아셨어요? 98년도인가? 200만 원이요. 조연출 연봉이 200만 원. 연봉이 한 달 월급이 아니고 연봉이 200만 원이던 시절이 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영화 제작사 협회 같은 게 생겨서 자기의 권리 주장도 하고 해서 이제 페이가 많이 올라갔어요. 뭐 대표적으로 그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님 그걸 이렇게 철저하게 지키시는 분 중에 하나죠. 그래서 지금은 영화를 하더라도 이제 어떻게 뭔가 좀 시스템이 갖춰져 있었는데 저희 때는 그러지가 못했었어요. 그래서 집이 부유, 그래서 영화사에 들어가면 막내로 이제 저 영화 너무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러면은 그 대표님이 하셨던 얘기가 니네 집에 돈이 좀 있니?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예, 좀 있습니다. 그럼 너 아무것도 안 하고 한 숨만 쉬는데 10년 정도 지원이 가능하니? 그럼 네, 가능합니다. 그럼 영화 해라! 라고 얘기하고 힘듭니다. 뭐 호를 뭐 어머니의 뭘 모셔야 됩니다. 그럼 너 하지 말아라 하던 시절이었었는데 영화를 찍는다라는 게 돈이 많아야 찍는다라는 개념이 되게 강했었던 시절인데 영화판에 가면은 굶잖아요. 근데 광고는 똑같은 시스템으로 돌아가는데 돈을 줘요. 그것도 되게 풍족한 돈을 줘요. 내가 한 것만큼. 시스템이 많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쪽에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호흡이 좀 짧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고는 되게 호흡이 짧잖아요. 근데 영화는 되게 호흡이 길잖아요. 2시간 이상 가니까 광고하는 사람이 영화의 호흡을 못 따라가요. 저희는 이제 임팩트 있는 빡 뭔가를 원하는 건데 영화판은 계속 감성을 쌓아가야 되는데 그게 힘들거든요. 근데 옛날 선배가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좋아서 하는 것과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는 거는 천지 차이라고 하는데 제가 지금 그래요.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일단은 광고 쪽이 되게 굉장히 매력적이었던 거는 솔직한 심정으로는 연예인을 참 잘 본다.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제 제가 막내 때 첫 광고, 첫 주인공이 이영애 씨였었어요. 예, 이영애 씨였었는데 그때 이제 그 LG 카드가 막 나왔을 때 LG 카드 광고를 하셨었는데 그때 처음 보고 정말 깜짝 놀랐죠. 와, 인형이 걸어다니네? 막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때 정말 충격이었었어요. 예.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은, 첫 번째는 와, 연예인을 많이 볼 수 있구나. 그것도 가까이서. 광고를 만들기 위해서는 제품을 하잖아요. 그럼 제품이나 그거에 대한 공부를 엄청나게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광고 한 편이 끝나면 그거에 대한 준 전문가가 되죠. 예전에 암협회 광고를 한번 찍게 됐는데 암 공부를 엄청 많이 해가지고 네, 도움을 엄청 많이 받았죠. 네. 쉽게 포기하지 못하는 상황을 만들어줘요. <laughs> 그러니까 보통 아, 나 그만둘래? 이렇게 해서 때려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본인이 때려치면 나머지 시스템들이 뭉가지니까 이것만큼은 끝내놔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포기하는 그런 기회를 많이 이제, 그러니까 본인이 아, 이거 끝까지 가야 된다라는 책임감 같은 거를 많이 만들어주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때 이제 차근차근 밟아가지고 밑에부터 계속 이렇게 올라갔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요즘은 운이 좋거나 그러면 본인의 이제 포트폴리오, 개인적으로 만든 포트폴리오 갖고선 데뷔하는 친구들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도 케이스도 있어서 쉽게 데뷔할 수 있다? 뭐 이런 장점도 좀 있긴 하겠죠. 광고 쪽은. 그러니까 이게 광고 프로덕션에 있으면 내가 직접적으로 광고를 하지 그 감독을 하지 않더라도 알게 모르게 참여하는 작품들까지 합치면 한 달에 뭐 3편까지도 가는 경우도 있어요. 세네 편까지도. 그러니까 이걸 다 기억을 못 해요. 근데 딱 기억나는 거 하나는 제가 감독했던 게 아니었고, 저도 이제 조연출 때였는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KT 홍보 영상물을 찍는 거였었는데 제가 그때 머리가 굉장히 길었었어요. 허리까지 내려오는 머리였었는데 몸매도 되게 말라가지고 지금은 제가 이제 <laughs> 좀 살쪘는데 그때 이제 허리가 한 23 정도 되던 되게 마르던 시절이었었는데 이제 감독님이 프로필을 보고 음악하는, 그러니까 이게 KT이기 때문에 네트워크 설명이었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작곡한 걸 뉴욕에 있는 그 프로듀서가 들어보고 it's good 막 이렇게 해주는 역할을 해서 이제 음악 그 뮤지션이 이제 반주를 막 하는, 작곡을 하는 장면을 찍어야 되는데 그 프로필 보고, 프로필 이제 오디션을 보지 않고 프로필만 보고, 이제 광고 쪽은 오디션을 직접 보질 않아요. 사진 보고 이미지가 괜찮으면 섭외라는 건데 프로필을 봤는데 머리가 긴 친구가 락커 같은 친구가 있어. 이 친구 괜찮네 라고서 뽑았어요. 뽑았는데 당일날 현장에 왔는데 이 친구가 머리를 짧게 자르고 온 거예요. 감독님이 너무 화가 나신 거예요.
대역으로 앵글을 잡으려면 그 배우 대신 누군가 하나 서서 앉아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스태프들 중에 한 명이 이렇게 앉아 있으면 스텝에 맞춰서 이렇게 조명 맞추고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배우가 자, 체인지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배우가 실제 와서 모델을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그때 이제 감독님이 야, 일규 너 일로 와봐. 그래서 여기 앉아봐. 그래서 이제 제가 딱 앉았어요. 건반 이렇게 손 대봐. 이렇게 해서 치는 신용 한번 내봐. 그래서 치는 신용을 했더니 갑자기 감독님이 하이 카메라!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laughs> 뜻하지 않게 바로 출연을 하게 된, 네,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그렇게 출연하시면 출연료는
안 줘요. <laughs> 줄 줄 알았더니 안 줬어요. 네.